장애인문화복지신문 제사백팔 호 제십오 면 기사입니다. 하남시 어린이보호구역 개선사업 하남형 스쿨존 완료 어린이 교통사고 영건 목표. 하남시 시장 이현재 가 어린이 교통사고 근절을 위해 칠월에 착공한 어린이보호구역 개선사업을 완료했다. 이현재 하남시장은 취임 즉시 어린이 교통사고 제로화를 목표로 하는 하남형 스쿨존 사업을 공약으로 발표했다. 이에 따라 시에서는 어린이들의 안전은 하남시가 지킨다라는 자세로 올해 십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동부초, 하남초, 산곡초를 대상으로 어린이보호구역 개선 사업을 완료하고 십칠 일 운영을 개시했다. 이번 사업은 하남경찰서, 도로교통공단과 협업을 통해 기술 검토를 받고 어린이보호구역 개선 사업 설명회를 열어 지역 주민들의 의견을 적극 반영하는 등 어린이 교통안전에 완벽을 기하도록 세심하게 진행됐다. 시는 기반 시설이 부족한 원도심 어린이 보호구역의 보행환경과 교통운영 체계를 개선하기 위해 기존 신호 운영 교차로를 소형 회전교차로 개선, 대각선 횡단보도, 고원식 횡단보도, 어린이 보호구역 전용 과속방지턱 바닥신호 등 보행자 펜스, 펜스, 보차도 정비를 완료했다. 석천호 교통정책과장은 내년에도 어린이 보호구역의 하남형 스쿨존 사업을 지속해서 추진할 계획이다라며 우리 시는 어린이가 교통사고 위험에서 완전히 안전해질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전했다. 한편 시는 보행신호 등 적색 잔여 시간 표시장치, 오토바이 단속이 가능한 후면 무인교통단속장비 등 스마트 안전시설물도 지속적으로 확충할 계획이다. 하남시 위례지구 순환 누리길 조성사업 완료. 또 하나의 명품 걷기 길 탄생. 하남시 시장 이현재 가 녹색 휴양공간 확충을 위해 위례지구 순환 누리길 조성사업을 완료했다고 이십일 일 밝혔다. 위례지구 순환 누리길은 과거 군부대 주둔 시 철책선 점검로였던 곳을 걷기 좋은 길로 재정비해 시민의 생활권 공간으로 활용하고자 계획된 사업이며 국토부가 주관하는 이천이십삼 년 개발제한구역 주민지원사업 공모사업에 선정돼 국비 사억 구천만 원을 지원받았고 시비 부담금을 포함해 총 사업비 칠억 원이 투입됐다. 시는 사업 추진 시 전문성을 제고하고 시민 의견이 반영된 누리길 조성을 위해 관련 전문가와 지역주민 대표 등 스무 명으로 구성된 민간자문단을 운영해 시민들에게 더욱 만족감을 줄 수 있도록 세심한 노력을 기울였다. 이에 시는 지난 칠월 사업에 착공해 계곡 횡단을 위한 연장 삼십삼 미터의 목교 건식 황토길 등을 포함한 누리길 영 점 오 킬로미터 조성, 기존 등산로 영 점 이 킬로미터 재정비 등 위례지구 순환 누리길 조성 사업을 완료해 또 하나의 명품 걷기 길이 탄생했다. 정황근 공원녹지과장은 하남시만의 건강문화가치 창출을 위해 녹색 휴양공간 확충과 걷기 좋은 하남 만들기 프로젝트를 통한 다양한 사업을 발굴, 추진하겠다며 앞으로도 시민들의 행복과 만족을 드리기 위해 시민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겠다고 전했다. 한편 시는 총 예산 십구억 원을 투입해 이천이십삼 년 검단산 등산로 정비사업, 이천이십삼 년 남한산성 등산로 정비사업, 이천이십삼 년 하남위례길 정비사업, 금암산, 참샘골 등산로 정비사업, 이천이십삼 년 등산로 이정표 정비사업 등 오 건의 등산로 정비사업을 완료했다. 하남시 미사문화거리 흡연부스 개선 흡연 단속 강화 쾌적한 금연거리 만들어요. 하남시 시장 이현재 가 금연거리에 설치된 흡연 부스를 개선하고 흡연 단속을 강화해 쾌적한 금연거리 조성에 박차를 가한다. 십육 일 하남시는 미사문화거리의 금연거리에 설치된 개방형 흡연 부스를 밀폐형으로 개선하고 강력한 흡연 단속으로 금연거리의 올바른 금연 문화를 조성한다고 밝혔다.
미사문화거리는 다양한 문화시설과 상점들이 밀집해 있는 곳으로 많은 시민들이 오가는 장소이나 이곳에서의 흡연이 도심 환경에 악영향을 미치고 비흡연자들에게 불쾌감을 주는 요인으로 작용해 잦은 민원이 발생하고 있는 실정이다. 하남시 보건소는 금연거리 전반에 걸친 흡연행위로 인한 간접흡연 피해 및 담배꽁초 무단투기 등을 해소하기 위해 지난 이월 개방형 흡연 부스 두 개소를 설치했으나 흡연 부스 외부로 새어나오는 담배 연기와 냄새로 인해 간접흡연 피해가 발생하는 등의 문제점이 제기됐다. 이에 하남시 보건소는 기존의 개방형 흡연 부스에서 환기시설 및 제연시설 등 공기청정 장치를 갖춘 밀폐형 흡연 부스로 개선해 간접흡연 피해를 줄이고 담배꽁초 무단투기의 감소로 쾌적한 금연거리 환경 조성에 일조하며 흡연자와 비흡연자 간 갈등 해소에도 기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다. 화성시 무장애 관광 활성화를 위한 화성 시티투어 모두여행 북토크 콘서트 운영. 화성시 시장 정명근 가 오는 이십구일 화성시 무장애 관광 활성화를 위한 시티투어 모두여행 and 북토크 콘서트를 운영한다. 무장애 관광이란 장애인, 어르신, 임산부, 영유아 동반 관광객 등 관광 취약계층의 이동의 불편과 활동에 제약이 없는 관광을 말한다. 시티투어 모두여행에서는 리프트 버스를 이용해 송산면 소재 체험농장을 방문해 특화 프로그램을 체험하고 화성시가 지난 이천이십이 년 하반기부터 장애인 등 관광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매월 운영해온 모두여행 프로그램의 성과를 공유한다. 또한 북토크 콘서트에는 아름다운 우리나라 무장애 여행지 삼십구를 출간한 전윤선 작가가 참여해 휠체어를 타고 직접 방문한 화성시와 전국의 우수 무장애 여행지 사례를 참가자들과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진다. 참가를 원할 경우 오는 이십칠일까지 화성장애인 누릴인권센터로 사전 예약하고 소정의 참가비를 납부하면 된다. 문의는 화성시티투어 운영단체인 화성시 지속가능발전협의회 지역번호 공삼일 삼육육 공칠육육로 하면 된다. 정명근 화성시장은 이번 행사에서는 기존 모두여행 프로그램뿐만 아니라 북토크 콘서트도 마련해 장애인, 어르신 등 관광 취약계층 시민들이 우리 시의 무장애 관광지에 대해 알아보고 즐기는 시간을 가질 수 있도록 준비했다며 무장애 관광에 관심을 갖고 있는 시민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참여를 바란다고 밝혔다. 상상이 현실이 되는 백만 화성의 새로운 출발. 정명근 화성시장이 이십일일 시청 대회의실에서 상상이 현실이 되는 백만 화성, 새로운 출발을 주제로 시정브리핑을 실시했다. 정 시장은 시민들이 화성에 살고 있음을 자랑스러워하는 도시를 만들 것을 밝히며 살기 좋고 일하기 좋고 즐길 것이 많은 도시로서 화성에 이미 시작된 미래를 제시했다. 먼저 정 시장은 내년 화성 동쪽의 지티엑스에이 수서구간 개통과 서쪽의 서해선 개통으로 제대로 된 철도 시대가 화성시에 열리게 된다며 현재 진행 중인 열두 개 철도 노선을 차질 없이 추진되도록 모든 것을 다하겠다고 말했다. 이어 자살예방핫라인과 금융복지상담지원센터를 통해 시민들의 삶의 질의 하단을 끌어올리겠다며 전생애 복지 정책을 실현시켜 아이부터 노인까지 시민들의 전생애를 책임지겠다고 포부를 밝혔다. 한편 일하기 좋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 정 시장은 화성시는 반도체, 모빌리티, 바이오 세 대산업이 공존하는 유일한 곳이라며 내 차 산업혁명의 상징과도 같은 도시가 되어 자족도시를 넘어 글로벌 선도도시가 되고자 한다고 말했다.
또한 즐기고 싶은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보타닉 가든 화성과 서해안 황금해안길, 화성국제테마파크 조성해 시를 넘어 대한민국, 글로벌 관광객들에게 강렬한 경험을 선사할 것을 강조했다. 끝으로 정 시장은 화성시의 백만 인구 달성은 끝이 아닌 시작에 불과하다며 늘 시민과 함께 논의하고 소통하며 옳은 방향을 찾아 시정을 운영하겠다고 말했다. 화성시 백만 도시 화성 정책 제안 공모 개최. 화성시 시장 정명근 가 백만 도시 화성 정책 제안 공모를 진행한다. 이번 공모는 화성시 인구가 올 연말 백만 명을 돌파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백만 도시에 걸맞은 창의적인 정책 아이디어를 발굴하기 위함으로 이십 일부터 십이월 구일까지 이십 일간 진행된다. 공모 내용은 백만 화성, 백만 가지 정책 아이디어 대시 백만 도시라면 했으면 좋겠다를 주제로 백만 도시를 대비해 바꿔야 할 정책 제안, 백만 도시를 맞이해 보완해야 할 정책 제안, 백만 도시와 함께하는 신규 정책 제안 등 백만 도시와 연관된 모든 아이디어다. 백만 도시 화성시정에 관심 있는 모든 국민이라면 누구나 참여할 수 있다. 참가를 원할 경우 화성시 누리집에서 제안서를 내려받아 작성한 후 국민생각함 누리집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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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에피펠 점 고 점 케이알 슬래시 아이디어로 온라인 제출하거나 화성시청 정책기획과로 우편 또는 방문 제출하면 된다. 시는 우수 제안으로 선정된 아이디어를 시민수혜성, 창의성, 경제성, 계속성 등 종합적인 검토를 거쳐 시정에 반영할 예정이다. 정명근 화성시장은 백만 가지 정책 아이디어가 백만 화성시 미래의 주춧돌 역할을 할 것이라며 백만 도시 화성시의 시작에 함께하실 수 있는 이번 공모에 시민 여러분의 많은 참여를 바란다고 말했다.